상자는 일단 현관에 둬요. 나중에 돌아가서 정리할 겁니다. 전에 판다를 입양했는데 동물원에서 해마다 굿즈를 보내주네요. 그러면 열어서 당신이 놓친 게 있는지 봐요. 둘 다요. 네. 큰 녀석은 전에 당신한테 얘기했었고 작은 녀석이랑 부자지간이에요. 동물은 없지만 사람은 있죠. 멸종위기 동물을 돕는 건 정상적인 겁니다. 음, 그러면요? 말해봐요. 또 무슨 꿍꿍이를 꾸미는 거죠? 놀러 다니려는 핑계가 점점 많아지네요. 음, 됐습니다. 보고 싶으면 같이 가요. 방금 도착했어요. 예상보다 빨랐습니다.
이번 보고서에 자신이 있나 보네요. 일이 끝났으면 오후에 나와요. 당신한테도 휴가를 주는 것뿐입니다. 며칠 동안 바쁘게 일했으니까 하루는 쉬어도 됩니다. 일찍 만나고 싶은 것도 나 혼자는 아닌 것 같은데요. 짐 가지러 갈 테니까 두 시간 뒤에 봐요. <laughs> 자화자찬하긴. 침대 한가운데 이 셔츠를 펼쳐놓은 게 누군데요? 오늘은 이거 입어요 라고 쪽지도 남기지 그랬어요. 그런대로 괜찮네요. 차 안이 아직 추우니까 외투는 벗지 말아요. 전체적으로 안목은 발전했네요. 내가 생각한 것보다 좋아요. 네. 자, 안전벨트 해요. 판다 보고 싶다면서요. 동물원은 평일에 사람이 좀 적을 거예요. 당신이 말하는 조용함은 집에 인형을 쌓아두는 겁니까? 사진까지 들고 다닙니까?
안 지었어요. 나는 비용을 냈을 뿐입니다. 다른 건 모두 동물원의 직원들이 관리하니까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어요. 당신은 사람을 이름으로 알아봅니까? 동물들도 마찬가지예요. 특징을 관찰하면 자연스럽게 알아볼 수 있어요. 음? 왜 나를 보고 있는 겁니까? 알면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니까 나도 바보에게 동화된 것 같네요. 아직도 모르겠어요? 저 녀석이에요. 몇 개월 전에 다리를 다쳤는데 치료할 때 상처 주변의 털을 깎았어요. 뒷다리를 보면 새로 자란 털이 있어요. 사육사들이 정기적으로 상황을 전해주거든요. 내 삶에 일만 있는 건 아닙니다. 판다를 보는 겁니까? 아니면 나를 보는 겁니까?
여긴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일단 앞으로 가보죠. 음, 맞아요. 아, 아버지가 지은 이름이에요. 네. 유치하군. 당신이 물건에 열심히 이름을 지어주는 것도 같은 맥락입니까? 이건 당신이 조금 전 한 말의 대답입니다. 세상에 바보가 아주 많지만 나는 눈앞에 이 바보만 좋아해요.
이렇게 많은 걸 혼자 한다고요? 세 개를 찾았는데 이게 끝이죠? 정말로 선물을 백 개 준비할 생각인가 보네요. 또 있습니까? 아, 당신이 강력하게 추천하니까 한번 해볼게요. 당신이 셔츠를 입은 건 처음인 것 같네요. 당신이 실수하지 않고 요리하는 모습도 처음이고요. 평일에 휴가를 내고 동물원에 간 것도 처음입니다. 좋지 않나요? 모두 처음이니까 당신이 서프라이즈를 만들 수 있잖아요. 이건 만족, 불만족이 문제가 아니에요.
당신이 처음 우리 집에 왔을 때 그런 말을 했던 것 같네요. 당신한테 배운 거예요. 오늘은 일정, 선물 등 모든 게 만족스러웠어요. 게다가 올해뿐만 아니라 지난 몇 년간 모두 그랬어요. <laughs> 말할 필요 없어요. 이런 일에 대한 당신의 노력은 언제나 내 예상을 벗어나니까요. 게다가 당신이 지출한 감정과 시간은 어떤 것보다 더 소중한 선물입니다. 넥타이 매는 솜씨를 보니까 아직 한참 멀었네요. 하지만 이 정도도 이미 훌륭해요. 휴가가 아쉽나요? <laughs> 누가 아니래요? 일부터 생활까지 어떤 곳이든 당신의 그림자가 빠져선 안 돼요. 게다가 나는 당신 외에 누군가에게 속한 적이 없습니다. 사실을 말한 것뿐이에요. 어, 남은 시간은 그냥 이렇게 있어요.
당신이 원하는 걱정 없는 시간을 조금 더 연장해도 돼요. 그리고 오늘뿐만이 아니에요. 앞으로 언제든지 당신이 원하면 이루어질 거예요.